요런 형태가 요새 약간 유행이라서 다른 데서도 많은데 다른 데는 보통 요 문을 양쪽에 지지대 세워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대표님은 이렇게 하고 그런 형식으로 하셔가지고 약간 뭐 유진?
아, 네네. 아,
<laughs> 예, 뭐 컨템포러리 뭐 이렇게 이런 게 안 돼요.
아, 네. 뭘
사와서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로컬에서 더 행복하게 일하며 산 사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시 화산면 가상리에 아주 멋진 시안미술관이 있습니다. 시안미술관, 옛날 화동초등학교 폐교부지에 만든 사립미술관이죠. 이 미술관 안쪽으로 가보면 오픈그린 영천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장소가 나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온 부모들이 또 연인들이 또는 뭐 생일 파티라든지 이런 그 이벤트를 이곳에서 즐기는 모습을 보면 정말 푸근하고 아름답죠. 이렇게 멋진 장소를 만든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장소를 만드는 사람들, 플레이서스라고 하는 회사를 창업한 정승권 대표입니다. 정 대표님은 2018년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 제1기로 이곳 영천에 오셔서 창업을 한 분이죠. 이 정승권 대표는 자신의 전공과 또 직업 경력을 살려서 지역에서 창업한 아주 멋진 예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울에서 대학에서 건축 전공을 한 뒤에 유명한 설계사무소죠. 간삼건축에서 10년을 근무한 뒤에 영천에서 플레이서스 창업을 했죠. 이 정 대표 지난번에 만나서 얘기를 듣는데 간삼건축에 이렇게 입사한 날 그런 결심을 했답니다. 내가 이 회사에서 딱 10년을 일하고 10년 뒤에는 독립하겠다. 그리고 독립하되 할 수만 있다면 설계사무소를 여는 것보다는 사업을 하고 싶다. 그때 그 계획대로 입사한 지 10년째 되는 날 사직서를 쓰고 이렇게 내려와서 창업을 하게 되었답니다. 이 플레이서스는 modular house라고 하죠. 이동식 주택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 정 대표가 이 간삼건축에서 일하기 시작한 지 8년차 될 때부터 기획팀장 역할을 맡았는데 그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이 새로운 사업 기획하는 것이었고 그 분야가 바로 modular house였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이 큰 설계사무소에서 이 modular house 쪽에 이렇게 기획을 했던 그런 경험을 살려서 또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에 참여하면서 영천에 내려왔죠. 왜 영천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정승권 대표는 고향이 경남 창원이고 아내분 고향이 영천이랍니다. 그리고 마침 아내가 또 이 영천에서 가까운 대구로 이렇게 직장이 오게 되었고 대구에서 이제 컨텐츠 개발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어서 아내의 고향인 영천에 정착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새로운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 자금이 필요하죠. 시드머니가. 그게 내 돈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펀드 투자를 받을 수도 있고 또는 정부나 지자체의 어떤 정책 자본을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 우리 정 대표는 경상북도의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에 참여하면서 2년간 정책 자본 지원을 받고 창업을 했죠.
지역에서 창업하는 것이 초기 자본이 훨씬 적게 들어서 좋은 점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정승권 대표가 하는 일은 다양합니다. 이 이동식 주택을 만드는데 이 건축 설계사무소 경험을 살려서 아주 고퀄리티 디자인을 하고, 그리고 단순히 이동식 주택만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건축 설계 일도 하고, 이 플레이서스의 강점을 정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집을 한 채 지으려면 건축 설계뿐만이 아니라 시공, 또 인테리어, 또 조경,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다 한꺼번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한 일들을 각각 이렇게 외주를 주다 보면 일의 관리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고, 이 정 대표의 플레이서스는 이런 건축에 관한 모든 일을 한 곳에서 통합해 가지고 서비스해드리는 그런 회사다. 그래서 훨씬 더 고객들에게 만족감을 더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 대표의 이 사업 철학, 제가 아주 공감했던 부분이 이런 겁니다. 이 사업 계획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애를 쓰는 것보다는 방향을 정하고 빨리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 기획보다 실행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혹시라도 시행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면 재빨리 수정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이 영천에 내려와서 같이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로 식물을 키우는 일을 했던 그루작이라고 하는 그 팀들의 이 건물을 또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죠. 그리고 뿌리를 내리고 지금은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그린 영천만 해도 지금 이 영천 지역뿐만이 아니라 가까운 대구 지역 또 주변 지역에서 아주 인기랍니다. 그리고 오픈그린 영천은 다시 다른 지역으로 지금 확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천으로 또 여러 지역, 밀양으로 또 창원으로 이렇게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플레이서스는 이런 그 이동식 주택, 6평 또는 12평 이런 주택들을 직접 영천의 공장에서 재료를 준비해 가지고 직접 만듭니다. 지금은 이 플레이서스의 정규 직원만 5명, 그리고 또 계약직 직원이 7명이 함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6평 그 이동식 주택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한 4천만 원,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여러 가지 옵션이 채워지면은 5천, 6천만 원 정도라고 해요. 이 플레이서스라고 하는 이 작은 회사에서는 이 정도 비용으로 제작이 가능하지만 뭐 큰 대형 설계사무소라든지 이런 큰 회사에서는 훨씬 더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작은 회사의 강점을 충분히 지금 살리고 있고 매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올해뿐만이 아니죠. 작년, 재작년에도 집짓기 학교를 열었고, 특히 올해에는 영천에 있는 농업기술센터의 의뢰로 집짓기 학교를 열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에도 이렇게 집짓기 학교 포스터가 크게 붙어 있는 걸 봤습니다. 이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로 시골에 내려와서 창업하는 분들 정말 다양합니다. 그 창업하는 업종 또 회사의 형태도 다양한데, 이 정승권 대표처럼 이 건축을 전공하고 또 실제로 설계사무소에서 일을 했던 경력을 살려서 이 서울이 아닌 대도시가 아닌 이렇게 로컬에 내려와서 창업하는 것도, 그리고 또 새로운 그 빈틈을 열어가는 또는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이런 방식의 창업도 대단히 멋있어 보였습니다. 이 정승권 대표를 만나고 오면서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몇 해 전에 일본에 가서 직접 만났던 분이죠. 일본의 고츠시 디자인 회사 스키모노를 운영하고 있는 히라시다 시케치카라는 분이죠. 히라시다 시케치카는 그 고츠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배관공, 용접공 등 고건축 실무를 익힌 뒤에 나중에 오사카 예술대학에서 건축 공부를 했고 뉴욕에 건너가서 가구 디자인 공부를 또 했죠. 2012년 고향 고츠시가 이 고콘, 이 창업 경진대회죠. 고츠 비즈니스 플랜 콘테스트를 매년 열었는데 2012년에 여기에 참여해서 우승을 합니다. 그리고 고츠시의 또 창업 지원을 받아서 고향에 스키모노라고 하는 토탈 디자인 회사를 창업을 했죠. 건축 설계, 또 오래된 건물의 리노베이션, 또 가구 디자인, 또 염색, 의상 디자인, 또 세라믹 등등 아주 다양한 디자인 회사입니다. 이 스키모노 회사에서 눈길을 끌었던 그 제품이 앞치마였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앞치마를 이렇게 전시하는 걸 봤어요. 이 히라시다 시케치카는 앞치마는 장인들, 또 여러 예술하는 사람들, 말하자면 일하는 사람들의 전투복이다. 그래서 이 앞치마도 우리 스키모노에서 주력 상품 중에 하나다 그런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일본의 고치시에서는 히라시타 시케치카가 스키모노 회사를 열어서 열심히 활약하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의 영천시에서는 정승권 대표가 이 플레이서스 회사를 창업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된다면 두 분을 꼭 한번 이렇게 만나게 해드리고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로컬에서 행복하게 일하는 사람들 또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